두 가지를 말씀하신 것 중에 한 가지는 지금 그대로 살고 있고, 그러니까 직업에서는 독일이고, 또 한 가지는 이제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. 감사할 거는 너무 많아요. 어. 근데 크게 올해 어떤 생각나가서 감사하는 거는 그 두 가지. 가정이 복음하죠. 어머니는 지금 잘 나오시고, 잘 나오시는 분이니까. 그리고 이제 저도 성우도 좋은 사람 만나 잘 나가는. 왜 이걸 마시는지 모르겠네. <laughs>
가장 감사한 거는 일단 하나님을 알게 됐다는 게 제일 감사하고, 뭐 단기 선교를부터 시작해서 봉사활동부터 시작해서 그런 게 아니었으면 가지 않았을 곳을 가게 되어서 그거를 통해서 또 제가 하는 일이 또 많이 번성케 되고, 그런 것들이 이제 항상 감사하지만 그 감사함에 제가 너무 안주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많이 해서 내년에는 좀 더 스스로도 좀 더 변화가 필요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요. 아까 강호 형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도 매번 후회를 해요. 가장 후회한 일은 그 올 초에 이제 그녀를 잡지 못하고 그냥 보내줘야 됐다는 게, 근데 하고 나서 좀 후회를 많이 하고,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확실하게 놓치지 않으리라.
네. 아, 아멘.
이번 주 새해 말씀이 기회, 기회를 잡아야, 잡아라 했거든. 결혼하고 싶은 여자친구 생긴 게
오.
뭐 하나님 안에서 이제 사랑을 하는 게 얼마나 행복하고 안전하고 바른 길로 가기 좋은 일인지 이제 알아가는 것 같아요. 항상 감사하고 왜 무슨 일을 함에 있어서 좀 신중하지 못했나, 조금 더 깊게 생각해보고 이제 시간을 많이 못 줄인 것 같아요. 무슨 일을 할 때 그게 가장 후회된 일이에요. 시간을 줄이지 못한 거. 시간 낭비가 가장 후회되는 것 같아요. 아멘.
아멘.
<laughs>
한 해 동안 제일 감사한 일은 무엇입니까? 뭐 감사한 일은 저도 이제 칠월 달부터 교회에 나왔는데 하나님이 이제 저를 불러주신 게 아마 제일 감사한 일이겠죠.
오.
네. 아마 하나님을 또 믿고 나서는 많은 마음속에 막 평안이라든가 그런 게 좀 많이 있어요.
맞다 맞다.
그 이후로 계속해서 일은 잘 풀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후회되는 일은 뭐 이번 연도에는 별로 뭐 특별히 생각나는 건 없어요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<laughs> 충분하고 좋았습니다.
한 해 동안 <clears throat> 감사한 거를 선택했는데 한 해 동안 감사할 일들은 어, 풍성한 교회 진짜 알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, 이렇게 풍성한 교회에서 이렇게 여러분 만난 거 진짜 감사를 하고 감사하게도 좋은 체력을 주셔서 감사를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어, 많은 사람들이 또 찾아주시고 마사지 할 때 찾아주시고 자꾸 저를 찾는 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어, 그래도 거기에 대해서는 <clears throat> 너무 감사를 드리고 조선족들은 똘똘 뭉쳐가지고 엄청 시기를 타면서 조그만 꼬투리 잡아가지고 지금 나한테 엄청 공격을 퍼붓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주님의 마음으로 사랑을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게 너무 난 그게 답답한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더 지금 자꾸 구하고 하나님한테 사랑을 구하고 있고 이제 그것도 잘 해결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.
또 상일을 인도하셨더라고 그것도 감사하고 모든 거 하나님한테 감사한 것 같아요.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었어요. 절 다니세요. 자기가 쌓였던 거 애들한테 뭐 어, 이 신경질 내든지 욕을 하든지 이제 모르겠는 나도 혼자서 오래 본 적이 있어요. 거실에서 퇴직할 때까지 그것도 있는 것도 참 감사하게 생각해요. 그래도 누나 덕분에 이제 잘, 잘 다니고.
순수합니다, 우리. 얼짱각도로 이렇게 좀 위에서 올 한 해, 아, 아까 강호도 얘기했는데 그냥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 게 진짜 감사한 일이구나. 일들이 많다 보니까 음, 정말 그런 생각이 들게 됐고 생각을 주신 게 참 감사해요. 저도 그 남자친구를 만나서 너무 감사하고 새해 꼭 복음을 들어야 할 나의 지인은 정근영입니다. <laughs> 제가 항상 이 핸드폰 앞에 러블리 정근영이라고 너무 귀엽고 <laughs> 사랑스러운 집은 해운대지만 꼭 하나님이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.